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능력되며 여러분의 삶을 안내해 갈 수 있는 인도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5장 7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참고 견디십시오. 보십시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리기까지 오래 참으며 땅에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참으십시오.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서로 원망하지 마십시오. 보십시오. 심판하실 분께서 이미 문 앞에 서 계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보십시오. 참고 견딘 사람은 복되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욥이 어떻게 참고 견디었는지를 들었고 또 주님께서 나중에 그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여워하시는 마음이 넘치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마십시오. 하늘이나 땅이나 그 밖에 무엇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십시오. 다만 예 해야 할 경우에는 오직 예라고만 하고 아니요 해야 할 경우에는 오직 아니요라고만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여러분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가 되면 믿는 사람들 가운데 수많은 고난과 위협의 순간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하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빼앗기거나 제한당하거나 손해를 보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는 더욱 그렇습니다. 코로나라는 이유로 교회가 또 기독교인들이 비난을 받고 있고 수많은 제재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말씀에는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참고 견디라는 것입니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릴 때까지 오래 참고 땅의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이스라엘은 국토 대부분이 광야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1년에 많이 내려야 50일 내립니다. 그 내리는 비도 잠깐 내릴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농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비입니다. 이른 비가 내리고 나면 추수하게 되고 또 늦은 비가 내리고 나면 추수하게 됩니다. 1년 농사지어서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비 오기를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처럼 우리도 오래 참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굳게 하라는 것입니다. 결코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 오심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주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심판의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심판의 주 앞에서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서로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원망이 무엇입니까? 탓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고 또 주어진 환경 탓을 합니다. 교회를 탓하고 부모를 탓하면서 원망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탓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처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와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다라고 원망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탓하거나 원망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또한 인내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 예언자가 본보기가 되어서 참고 견디는 자에겐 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욥이 엄청난 고난을 당했지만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참고 끝까지 견딘 욥에게 이전보다 10배나 더 되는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 크십니다. 여러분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도 아파하시고 여러분이 슬픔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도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으로 지킨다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에게 보상해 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헛된 맹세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예라고 해야 할 경우에는 예만 하고 아니오라고 해야 할 경우에는 아니오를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정쩡하게 세상에 끌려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분명한 예라고 말하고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결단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끝까지 인내함으로 주님 앞에 서서 의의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